이번에는 요즘에 좀 핫한 우리 풍자 씨.
네. 풍자 언니?
네. 실제로
팬이에요, 언니.
실제로 보지 않았어요?
<laughs> 난 봤죠.
아, 그분 운이 좀 어때요, 이번 연도에?
실제로 봤어요. 그때 촬영 때문에. 우리 풍자 언니는, 나 실제로 봤는데, 풍자 언니가 성격이 진짜 좋아. 그리고 예의도 되게 발라. 이게 보기에는 되게 세 보이잖아. 말을 하는 것도 그렇고. 근데 그 말하는 끝에 되게 뭐냐면은 기본적인 예의와 이게 깊이가 있어, 사람이. 그래서 난 실제로 본 사람으로서 진짜 뭐냐, 사람 인간성 됨됨이. 난 제일 중요한 게 나 인간 됨됨이로 보잖아요. 근데 인간 됨됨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언니 나 칭찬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우리 풍자 언니를 봤을 적에는 뭐 일단은 지금 상승 곡선은 맞아요. 상승 곡선은 많고 작년, 재작년부터 시작이었죠. 올해도 역시나 바쁘게 지낼 것 같아요. 바쁘게 지낼 것 같은데 하지만 7, 8월 달에 조금 구설수라든지 나는 아니야. 나는 아닌데 사람들이 그냥 만들어내는 구설수라든지 그냥 조그만 실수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면서 큰 실수로 막 변해가는 거야. 그래서 우리 풍자 언니가 굉장히 조금 올해는 답답해하거나 굉장히 억울해하거나 이런 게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때는 행동 거지도 조금 더 많이 오버 같은 거를 조금 줄이시는 게 좋아요. 오버하는 거. 물론 우리 언니가 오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나는 아닌데 억울한 부분이 발생하는 거니까 조금 인식을 하고 가셔야 될 것 같고, 그것만 아니면 올해도 계속 상승 곡선은 들어가요. 상승 곡선은 들어가고, 그리고 혹시나 풍자 언니 뭔가를 조금 사업적으로 뭔가를 조금 구상하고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올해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올해 절대 하지 마시고 내년으로 미루시는 게 좋아요. 아시겠죠? 네.